서울의 한 헬스장. 제작진은 이곳에서 또 다른 반가운 얼굴을 만났다. 바로 개그맨 이태식 씨.
그래도 매일 나와야지. 운동 안 하더라도 나와 있다가 보면 또 할 생각이 또 드니까 일단 매일 매일 거의 출근하다시피 해요. 네.
개그 프로그램에서 주가를 높이며 한층 인기몰이를 하던 이천오 년, 이태식 씨에게 갑자기 뇌졸중이 찾아왔다. 당시 그의 나이 서른다섯이었다.
제일 힘들었던 건 정신적으로 나는 이제 끝이구나. 이 연예계 쪽에 이쪽에 연기자로서는 완전히 끝이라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뭘, 뭘 해야 되나. 이 불편한 몸을 이끌고 할 수 있을 게 뭐가 있을까.
뇌졸중과 함께 온 팔다리 마비, 죽을 각오를 다해 열심히 재활치료를 했다. 그러자 서서히 마비된 몸이 움직이기 시작했다.
한 육 개월 정도는 진짜 집중적으로 치료받고, 그, 어, 그래서 그다음부터 이제 뭐 이렇게 뭐 손으로 컴퓨터 자판도 이제 만들 수 있고, 그리고 걸음을 불편하지만 조금씩 걸을 수 있을 때 나와서 그때부터 이제 혼자서 걷, 이제 연습하고.
약 일 년간의 재활치료 후 그의 뇌혈관에도 변화가 생겼다. 우측 뇌에 막혀있던 혈관이 개통된 소견을 보인 것이다.
이태식님 같은 경우에는 서른다섯이란 젊은 나이에 문제가 생겼죠. 뇌경색을 앓으셨지만 어, 병원에서 이제 적극적 치료를 하고 재활치료도 열심히 했습니다. 게다가 뇌 조직이 손상된 부분 자체가 우측 뇌인데다가 그리고 이제 팔과 다리의 마비를 일으키게 하는 신경을 좀 비껴갔기 때문에 어, 회복이 보다 더 빠르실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극적인 회복 이후 이태식 씨는 즐겁게 살자는 새로운 인생관을 담아 일명 태식이 버스를 만들었다. 다시 찾은 건강인 만큼 즐겁고 행복하게 살자는 것이 그의 지론. 그리고 엠씨, 가수 등 그 범위를 넓혀 다시 활발한 활동을 시작했다.
아, 안녕하세요. 이태식입니다.
술과 담배, 스트레스로 가득했던 지난 날과 달리 건강한 생활로 제이의 인생을 살아가는 이태식 씨.
아, 다 그런 거지 뭐 타이틀곡이고요. 그대 비행기 탑보는 이런 책이다. 이렇게 소개 좀 해주시겠어요? 굉장히 즐겁거든요. 지금 되게 즐겁게 또 무대에 서려고 하고, 예전에는 왜 이런 생각을 못했을까, 이렇게 즐겁게 무대에 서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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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쁩니다.
뇌졸중 발병 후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적극적인 재활치료다. 특히 발병 후 삼 개월 안에 신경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회복하기 때문에 초기 재활치료가 중요하다.
처음에 뇌 손상이 오고 나서 아무것도 안 하고 일 년이 지나서 두 달을 치료받는 환자와 처음 뇌 손상이 오고 이 주 정도 지나고 나서 두 달 치료받는 사람은 똑같은 두 달을 받았지만 결과는 엄청난 차이가 납니다. 그거는 시기적으로 초기일수록 뇌세포의 재생이 더 잘 일어나는 거기 때문에 치료도 조기에 일찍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따.
다,
응. 뛰고.
튀고,
조금 더 세게요. 뛰고.
올해 쉰세 살의 김무철 씨. 이천팔 년 십일월 뇌졸중이 발병해 일 년 반째 병원에서 입원 치료를 받고 있다.
그래서 돈이 필요해.
네.
주늘에서 울면서.
네. 네.
과거 공직에 몸담으며 능력을 인정받고 남부럽지 않은 생활을 하고 있던 그였다. 하지만 한순간에 모든 것이 뒤바뀌었다. 언어부터 팔과 다리를 움직이는 방법까지 김무철 씨는 거의 모든 것을 처음부터 다시 배우고 있다.
언어는 전혀 못했죠.
네.
뭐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니까 당신 이름도 모르고 저도 제가 누군지도 모르고 자녀들이 자녀들도 모르고 부모님도 모르고.
처음 병원을 찾았을 당시 그의 뇌 손상은 심각했다.
그 일상생활 동작 수행을 평가하는 점수가 있습니다. 그게 백 점 만점이고 모든 거를 다 본인이 할 수 있으면 백 점인데 이분은 칠 점이 나왔던 환자분이십니다. 그러니까 보행이 불가능하고 본인이 할 수 있는 일이 거의 없던 상태였습니다.
일 년 반이 넘는 시간 동안 매일 꾸준히 재활치료를 받았다. 다시 일어날 수 있다는 생각으로 이를 악물고 고통스러운 시간을 견뎠다. 그런 그에게 가장 큰 힘이 된 것은 부인의 격려와 헌신이었다.
최선을 다하다 보면 일어나겠지 그런 식으로 해서 간병인을 안 썼어요. 안 쓰고 제가 이제 병원에서부터 중환자실에 있을 때는 제가 이제 그 대기실에서 이쪽 저쪽 다니면서 이제 거기서 새우잠 자고.
본인 입장에서는 가족들한테 좀 미안하고 그런 마음이 좀 있으시.
아이고, 진짜 얼마나 있죠. 내가 한
<laughs> 그런 고마움으로 지난 연말 병원 행사에서 부인을 위해 직접 쓴 시를 낭송했다.
당신의 있어 참 행복합니다. 내 얘기가 지쳐도도 끝까지 주저주던 당신, 당신이 절대 있어 참 좋습니다.
평소 붓글씨를 즐겼던 김무철 씨. 하지만 다시 처음부터 글씨 연습을 했다.
예, 예.
그렇게 조금씩 마비된 손이 움직였다.
집에 가도 그 먼저 썼던 거는 다 집에 있어요. 이거는.
그리고 다시는 움직이지 않을 것 같던 다리도 조금씩 풀려갔다. 뇌의 운동신경 기능이 상실돼 보행이 불가능할 거라 여겨졌던 김무철 씨. 하지만 이젠 혼자서 한 발짝 한 발짝 내딛고 있다.
이미 와버린 이별인데 슬퍼도 울지 말아요. 무시로 무시로 그리울 때 그때 울어요.
꾸준한 재활치료로 조금씩 희망을 쌓아가는 김무철 씨. 하루빨리 건강한 모습으로 집에 돌아가는 것이 그의 남은 바람이다.
그리울 때 그때 울어요.
뇌 손상 후에 일 년 정도, 길게 보면 이 년 정도까지는 뇌신경의 재활, 재생이 일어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또 남아있는 여러 신경세포들이 새로운 여러 가지 연결들을 찾으면서 잃어버린 기능을 회복하도록 하는 것이 뇌 다친 뇌 손, 뇌 손상 환자분들의 재활치료의 목적입니다.
뇌졸중의 증상은 갑자기 발생하지만 그 원인은 수년에 걸쳐서 일어납니다. 고혈압, 당뇨, 심장질환, 흡연 등은 뇌졸중의 주요 원인입니다. 과음, 고지혈증, 비만, 운동 부족도 뇌졸중의 한 원인이 됩니다. 평소에 뇌혈관에 손상을 줄 수 있는 원인들을 빨리 발견하고 조절하는 것만이 뇌졸중을 예방하는 최선의 방법입니다.